집주인과 월세 계약 연장 이야기를 오가던 중 아침에 갑자기 도착한 문자 한 줄.
계약 연장 시 보증금이 인상됩니다.
전까진 그런 말 없었잖아요. 당황해서 집주인께 연락드렸더니 싫으면 방을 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후 갑작스럽게 진행된 이사 준비에 통장 여기저기 구멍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도움을 요청할 곳은 없고 은행 대출은 부담스러운 그때 내려온 동아줄 하나. 그 비상금 마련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민영이의 대출정보.
사실 비상금 대출이라는 단어 요즘 어디서나 쉽게 찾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막상 진짜 급할 때 바로 손이 가는 곳은 거의 없어요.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만 봐도 대상 범위가 좁고 신용 조건이 까다로워서 신청해도 거절되는 경우가 많죠. 이름만 비상금일 뿐 정작 비상 상황에 도움 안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으휴.
그래서 저는 조금 다른 루트를 찾았어요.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한 방식으로요. 통신 3사에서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고 인증된 업체에 판매하면 바로 현금 마련. 대출이 아닌 거래 개념이기 때문에 직장이나 소득증빙 등 복잡한 서류가 필요하지 않은 건 기본, 신용점수에 영향 없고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아요. 신청부터 입금까지 단 10분만 투자하면 그동안 머리 아팠던 자금을 해결할 수 있어요. 급전이 필요한 순간 은행 문턱에서 막혀본 사람이라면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실 거예요.
민영이의 대출정보.
한 가지 이건 꼭 체크해야 하는데요. 바로 공식 인증업체 마크 확인. 불법 업체나 무허가 업체 이용 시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받기도 전 잠적을 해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 업체인지 확인하시고 진행하셔야 해요. 제가 실제로 이용하고 입금까지 확인했던 공식 인증업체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두었으니 공식 홈페이지 통해 가능 한도 확인하시고 필요한 현금 안전하게 준비해보세요.
민영이의 대출정보.